자, 오늘 해볼 게임은 Almost Home Now. 집에 거의 다 왔어 라는 게임 같아요. 한글화는 안 돼 있고요, 당연히. Got my sandwich now. 뭐야? 내 샌드위치를 얻었다는. 야, 나 뒤에 못 읽었어. 뭐라 했니? 아, A, D로 방향키를 움, 움직일 수가 있네. 집, 집 가야겠죠? I didn't realize it's this late. 뭐 되게 늦었어. 어둠이 찾아왔다. 대충 이해해. 뛰긴 없음. 어, 걷는 내내 시점, 오, 씨발. 시점 변경이 되네. 어, 무서우니까 절로 가지 말자. 일로 가는 거 맞아? 여기 내 집 맞음? 밝은 데로 가야죠. 공사, 공사하고 있고. 누, 누구야? 누가 나, 누가 나, I feel comfortable. Ominous? 뭔 소리야? 누가 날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. 내 집이 어디지? 일, 일단 내가 일로 가는 게 맞아? 어, 저 개새끼가 또 짖어, 씨발. 여기가 내 집인 것 같은데? 이러, 이렇게 따라가라는 것 같은데? 야, 이렇게 어두운데 혼자 이렇게 걸어갔네? Are also some kind of hole in the ground? 사람들이 뭐 땅으로 다 꺼졌나? 뭐 씨발 보이지가 않아. 아, 저 개새끼가 또 짖네? 이런 느낌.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자꾸? 아니, 이동하는 게 좀 힘들어. 아, 이 구멍이 많네요. 공원, 공원이야? 어우, 그치. I can almost see something moving in the hole. I need to get through here quickly. 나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겠어. 뭔가 불안한 게 느낌이 썩 좋지가 않아. 아니, 무슨 애가 이런 늦은 시간까지 있다가 샌드위치를 사가지고 집을 가니? 뭐 학원 갔다 집 가는 거야? 요새 애들이 좀 교육열이 빡. 뭔, 뭔, 뭔 소리? 뭔 소리야? 방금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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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밟는 소리 나는데? 풀? 기분 탓인가? 야, 여기 너 집 아닌데? 여기 숲이잖아. 오! It's dark here. 존나 어두워. 뭐야? 아니 씨발, 너 여기 집 맞아? 집 가는 길 맞아? 차, 택시 타고 가. 내가 돈 줄게. 뭐야? 방금 뭐지? 아니, 무슨 집 가는 길 이래, 이래요? 그건 집 가는 길이 아닌데? 무슨 뭐 산속에 살면 뭐 그럴 수 있지. 뭐 산속에 살면은 그럴 수 있어. 우리 편견을 최대한 배제하고 보... 야, 이건 아무리 봐도 이쪽은 집이 아니잖아. 이게 무슨 강이야?
어, 뭔가 개 같은 냄새가 나. 무슨 빨간 강이야, 빨간 강. 어? 어? 왜 지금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니? 이게 집 가는 게 맞니 지금? 너 뭐야? 막, 봐, 봐, 봤어요? 와, 얘는 근데 뒤도 안 돌아보고 앞만 가는구만. 내가 움직이긴 하는데. 어, 뒤에서 뭔 소리? 이런 거 뒤돌아보면 안 돼. Home isn't much. 뭔 소리야? 해석 좀. 뭐 거의 다 왔단가? 어, 이거 이렇게 혼자 일로 도망가는 거 맞아? 앞에서 계속 나오는데? Almost home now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아니 씨발 이게 뭔데요? 뒤돌아보지 마. 뒤돌아보는 순간 죽는 거야. 아, 집이다. 왜 집에 안 돌아가? 집에 안 돌아가고 뭐해? Thanks for playing. Almost home now. 어, 끝인가 본데? 유바. 하지만 우리가 집을 이쪽으로 갔다면? No, wait. 이 집은 이쪽이 아니야, 멍청아. 아, 그렇다고 하네요. 다시 가게로 들어간다면? 안 들어가지네요. 자, 오늘 해볼 거는 어, 정신분열증 시뮬레이션. 이거는 공포게임이 아니라고 하네요. 그 심리학자와 정신과 의사가 수집한 경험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어, 정신분열증 시뮬레이션입니다. 우리도 한번 어, 정신분열이 돼봅시다. 어, 쉣. 벌써부터 어지러운데 게임이? 아니, 이렇게 보인다고 해상도가? 야, 얘 그, 그 이, 이상한데 그 공감 공, 공간 그 감각 그 어? 뭐 말하는지 알죠? 이게 뭐, 뭘 해야 되지? Feel dizzy 뭐, 뭐 지겨워 이런 거 같은데? 어, 뭐 해야 되지? This is my fear. I ho- 뭔, 뭔 소리야? 계속 소리가 들리는 건가? 어? 왜 나가지? 뭐야? 어라라? 이거 진짜 정신 분열될 것 같네? 왜, 왜 나가지지? 뭐 한 게 없는데 나가줘가지고. 어, 다시 시작해볼게요. 물론 이 게임에 뛰기 버튼은 없어. Feel dizzy. 난 좀 나가볼까? E 누르면은 오픈. 음, 소파에 뭐가 있네요. 아, 오케이. 읽기는 포기하자. 이거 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계속 저, 저 글들이 내 머릿속에서 막 나오는 말들 아니야?
어, 야, 나, 나 저 침대 보고 사람인 줄 알았어. 내가 정신이 더 이상한 것 같은데? 아니, 아니, 아니. 일단 내려가 보자. 뭐가 없어요. 야, 근데 생각보다 집이 너무 좋아. 이, 여긴 뭐야? 잠겼다. 내 집인데 잠겨있는 건 어떡해? 어, 전화가 오는데요? 전화, 어? 아, 야발! 이게 왜 이러는 거야? 왜 꺼지는 거야? 이게, 이게, 이것까지 게임의 일부분인가? 아니, 전화기가 어디서, 전화가 어디서 울린 거지? 딱 내가 배그를 많이 안 해봤는데, 여기, 여기다. 어, 그치? Hello? Voice in my head again. 또 내 머리에서 뭐 들리나봐, 머리가. 내 머릿속에서 들리나 본데? 아, 이게 계속 들리는 거야, 지금. 여긴 뭐지? 문이 안 열려, 여기는. 요, 요 문은 뭐야? 야, 집이 넓다, 얘. 여기도 안 열려. 아, 씨발, 안 해! 안 해! 안 해!
그러니까 일이 막 벌 때문에 이렇게 날아와 막 역사는 게 홀롤롤롤 날아오고는 이거 벌레가 묻을까봐.